네, 안녕하세요. 중간계 각본과 감독을 맡은 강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중간계는 국내에서는 거의 최초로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영화이고요. 저희 영화는 아직 보시기 전인데 이야기의 파트 1입니다. 그래서 이야기가 중간 정도에 끝난다는 거 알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간계에서 설아역 맡은 방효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토요일에 소중한 시간 중간계로 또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첫 시도인 만큼 따뜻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중간계에서 석태 역할을 맡은 임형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 중간계 2분의 1입니다. 예, 2분의 2도 여러분들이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또 제작이 예정돼 있으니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중간계에서 민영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개봉 첫 주 주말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여러분들도 저희 이렇게 보고 있지만 저도 이렇게 첫 주에 오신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눈에 담아서 가슴에 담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의미 있는 작품이니까 봐주시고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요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중간계 AI 첫 활용 영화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마 화장실을 갈 수 없을 정도의 러닝타임입니다. 굉장히 집중하면서 보실 수 있는 굉장히 생소한 작업 어떤 방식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첫 목격자들이십니다. 앞으로 이제 저희 영화의 기점으로 산업이 많이 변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오늘을 회상하면서 또 좋은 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말인데 감기 걸리지 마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주말에 찾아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의 표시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요. 중간계 저승사자들이 등장합니다. 예, 저희가 그 저승사자들을 키링으로 만들어서 준비했습니다. 혹시 닭띠 있으신가요? 네, 여자분 하나, 둘, 닭띠.
범띠 있으신가요?
아, 저 뒤에. 예, 네.
범띠? 아, 범띠.
네.
예. 예. 범띠.
저는 소를 갖고 있는데 소 키링 찍고 싶으신 분.
저 배우분들 다
배우분들 가능하면 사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저는 제일 멀리서 오신 분들 뽑아볼게요. 어디서 오셨어요? 제주도. 그거보다 더 멀리 오신 분. 누구? 필리핀?
혹시 말띠 계시면 말을 해주세요.
네? 대만? 여기. 집에서.
말띠예요?
제가 봤을 때 거리상으로 필리핀이 제일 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혹시 말띠 있으신 분은 저한테 말을 해주세요.
네, 말띠예요. 저 셀카 한 번만. 배우님, 저 셀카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러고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좋아서. 김강우 배우님 사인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무 작아져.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떨려가지고 손이. 네. 감사합니다.
저희 중간계 그 네이버 평점이 이제 시즌2 나오면 이제 10점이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채울 수 있도록 오늘 영화 보시고 네이버 평점으로 좀 달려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